아침에 드리는 성산 타미드 기도. 번제단에서 부삽까지 흐르는 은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처럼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로 우리의 죄의 재와 흔적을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씻어주시고 완전히 치워주셨습니다. 성막 제단 곁에 두었던 부삽이 제단의 더러운 재를 옮기듯 주님의 보혈로 저희의 지난 죄와 저주의 수치를 덮으시고 깨끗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하셨사오니 우리도 누군가의 잘못을 오래 붙잡지 않고 멀리 던져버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용납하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우리도 서로의 단점과 허물을 덮어주고 상대를 세워주는 번제단에서 흐르는 부삽 같은 사명 감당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셨사오니 우리의 입술이 남을 정죄하는 도구가 아니라 허물과 죄를 덮고 은혜로 세워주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 한마디가 저주의 불씨가 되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위로를 주는 남을 살리는 부삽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주님의 복음의 빛을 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재를 치우는 부삽처럼 우리의 신앙이 게으름으로 식지 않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항상 뜨겁게 예배하며 교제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타미드 같은 예배자로 세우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 죄를 십자가로 옮기시고 구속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